유치부 친구들 안녕! 친구들과 재미있는 성경을 이야기할 유진이야. 오늘은 34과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을 예언했어요 라는 제목으로 나누어 볼 거야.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9장 6절 말씀이야. 나 유진이를 따라 또박또박 읽어보자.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친구들, 여기 그림 속 친구들이 무엇을 하고 있을까? 맞아, 두 친구가 싸우고 있어. 이렇게 싸우는 모습을 보니까 기분이 어때? 그치, 속상하고 힘들어. 친구와 싸울 때 우리의 마음은 미움으로 가득 차 있어. 크게 싸운 다음 이 친구들은 어떻게 했을까? 그래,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나도 미안해. 용서해줘. 라며 서로 사과하고 화해했어. 화해하고 나니 두 친구가 행복해 보이지 않아? 이렇게 싸움이나 미움이 없는 모습을 조금 어려운 말로 평화라고 해. 우리 한번 말해볼까? 평화. 서로 용서하고 잘못을 고백하니 두 친구 사이에 평화가 찾아왔어. 친구들, 오늘 말씀 속 하나님 나라 백성에게도 평화가 필요하대. 평화가 필요한 백성에게 하나님이 한 왕을 보내셨어. 하나님 나라 백성에게 평화를 주는 왕이 누굴까? 나 유진이랑 함께 알아보자. 아하스 왕이 남유다를 다스릴 때였어. 아람 왕이 에브라임 사람들과 힘을 합쳐 우리와 싸우러 온대. 두근두근 아하스 왕과 백성은 무척 두려웠어. 친구들, 하나님 나라 백성이 위기를 만났을 때 누구에게 도움을 구해야 하지?
그래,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해. 두려워하는 백성의 마음을 아시고 하나님이 이사야를 아하스에게 보내셨어. 이사야가 하나님 말씀을 전했어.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도움을 구하라고 했어. 친구들, 아하스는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을까? 어? 응. 아하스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어. 그리고 이방 나라 앗수르 왕을 찾아가서 도와달라고 했어. 아하스는 하나님보다 앗수르 왕을 의지했어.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 않은 왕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이럴 수가! 유다 백성을 도와주는 줄 알았던 앗수르가 백성을 괴롭혔어. 아야, 막대기와 채찍으로 때리기도 하고 너무 힘들어. 유다 백성에게 힘든 일을 시키기도 했어. 아이, 배고파. 유다 백성이 가진 것을 빼앗아갔어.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 않은 왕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힘든 일을 겪었어. 그럼 여기 스티커를 붙여보자.
하나님 사랑 가득가득 내 마음에도 가득가득 이 작은 입술 모아서 하나님을 찬양해요.
친구들, 아하스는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직접 약속을 주셨어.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을 주셨을까? 이사야가 하나님 말씀을 전했어. 하나님이 한 아들을 보내실 거예요. 그 아이는 평화의 왕이에요. 친구들, 하나님이 한 아기를 보내주신대. 하나님이 보내실 아기는 왕이야. 그런데 멋진 왕도 아니고 힘센 왕도 아니라 평화의 왕을 보내주신대. 평화의 왕은 고통받는 백성을 구원하고 백성을 괴롭히는 적들을 물리쳐. 그 왕은 하나님 나라 백성에게 하호 기쁨과 평화를 선물해. 하나님 보내실 왕은 누구일까? 스티커 붙이고 이야기해볼게.
믿음의 씨앗을 뿌려서 예쁘게 기도의 싹을 틔워 방울방울 커다란 믿음 열매 톡톡톡 믿음의 기도 열매. 하나님
맞아! 그 왕은 바로 예수님이야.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백성을 죄와 사망의 고통에서 구원하셨어. 예수님 덕분에 하하하 후후후 행복한 백성의 얼굴을 그려보자.
동서남북 어디서나 하나님 찬양해. 동서남북 어디서나 하나님만 예배해. 내가 밟는 곳을 통해 하나님 높이리. 내가 서 있는 곳을 통해 하나님 기뻐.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오셨어. 예수님은 우리에게 참 평화를 주시는 평화의 왕이지? 친구들, 오늘 꼭 기억해야 할 말이 있어. 유진이랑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볼까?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을 믿어요. 친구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지 않던 아하스 때문에 백성은 어떤 일을 겪었지? 맞아, 이방 나라에게 고통받았어. 두려움과 아픔, 그리고 고통이 가득하던 백성에게 하나님은 누구를 보내겠다고 약속하셨지? 그래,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을 약속해 주셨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죄와 싸움, 그리고 미움이 가득한 곳에 참 평화를 선물해 주셨어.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퍼즐을 맞춰볼게. 먼저 완성된 그림을 잘 기억해보자.
나에게는 꿈이 있어요. 믿음의 사람 되는 것. 말씀 속에 기도 속에 믿음으로 자라나요. 높은 산이라도 이겨내고.
이제 그림을 퍼즐 모양대로 뜯고 섞어보자.
Oh yeah, yeah. 아바 아버지, 내 모든 삶을 주관하는 분, 아들 예수님, 나와 언제나 동행하는 분, 보혜사 성령.
이제 기억한 그림을 생각하면서 퍼즐을 맞춰볼까?
하나님은 내게 복을 주시며 나를 지키시기를 원해. 하나님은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해.
우와! 퍼즐 조각이 잘 맞춰졌어. 우리 함께 큰 소리로 외쳐볼게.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 친구들, 하나님 나라 백성에게 참 평화를 주시는 분은 오직 한 분 예수님 뿐이야. 우리는 참 평화를 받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자. 우리 함께 재밌는 성경 이야기를 하다 보니 벌써 마칠 시간이 되었어. 내가 기도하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자. 하나님, 평화의 왕 예수님을 약속해 주시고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이 주신 참 평화를 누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